존재 사건. 존재 자체는 사건이며 이 사건은 존재자가 존재하는 방식, 사차원의 근원적인 시간에 머물며 객관적 존재 사건이네. 존재 사건은 존재 자체의 사건, 존재와 숙고가 일치하는 사건. 인간이 존재의 부르는 소리를 듣고 알 때 존재 의미를 아네. 존재 사건은 존재가 우리 인간을 자극하고 이 자극의 응답, 인간의 숙고를 통해 존재를 수용하고 떠맡기 위해서는 사차원의 근원적 시간에 도달한 그 사건 안에 서 있으므로 인간은 존재와 공속하는 실제적 존재 사건에 참여하리. 존재와 시간이 오직 존재 사건에서 의미를 가지게 되는 한 존재 사건에 의해 인간은 근원적 시간 안에서 숙고를 통해 존재를 떠맡음으로써 고유한 개인의 본질에 이르게 되며 인간은 그의 고유한 존재가 되고 존재 사건에 속하게 되네. 존재는 그의 요구를 통해 인간과 관계에 있음으로써만 머물며 존재를 향해 열려있는 인간이 있는 한 머물면서 지속하네. 존재의 머무름은 밝게 열린 인간의 공간을 필요로 하며 존재의 빛이 일어나는 한 존재는 인간에게 양도되는 사건. 실존적 존재 사건은 존재 자체가 숙고를 통해 만나는 사건. 존재를 주는 것은 존재 자체이며 사건으로서의 존재 자체. 인간은 자기를 주는 존재에 응답함으로 존재 의미를 아네. 존재와 시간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존재와의 공속 사건.
존재 사건은 존재와 인간이 모두 자신의 본질에 적합하게 됨. 존재 사건의 지평에서 존재자는 고유한 의미를 가지게 되며 시간적 존재자로 드러나며 존재와 시간의 의미가 드러남. 존재와 시간은 객관적 사실 아닌 숙고의 사실, 의미의 사실.